자, 이제 십삼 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술형 십삼 번. 아, 십삼 번에 서술형 육 번입니다. 자, 이의 십일 곱하기 삼의, 아, 오의 십삼, 오의 십삼. 요것이 n자리, n자리 자연수다. 자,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은, 자, n자리 자연수다, 그죠? 자, 이거는 무슨 말이냐 하면은, 자, 십이 예를 들어서 이 곱하기 오다, 그죠? 자, 백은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요, 그죠? 자, 그러면은 자리수를 하려면은 십의 거듭제곱으로 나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나 오를 가지고 요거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알겠죠? 그죠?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소인수분해 된 게 만일에 이의 뭐 오승 곱하기 뭐 오의 육승이 돼가 있다. 예를 들어서. 그럼 이거 몇 자리 수냐? 그러면 이 십오를 일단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요걸 십에 될 수 있는 거는 이나 오를, 이나 오를 갖고 만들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나 오를 가지고 만들면 되는데, 그럼 두, 이하고 오 중에 두 개 있죠. 그죠? 두 개 중에 작은 쪽을 맞춰서 하면 됩니다. 두 개 작은 쪽을 맞춘다는 거는 오승이고 오도 오의 오승을 만들면 돼요. 이의 오승, 오의 오승을 만들고 나머지는 뒤로 빼냅니다. 이렇게. 자, 우리가 지수에서 이거 더 빼낼 수 있다. 그죠? 자, 그럼 이 곱하기 오의 오승 곱하기 오를 할 수 있다. 그죠? 그럼 이게 십이 된다. 그죠? 십의 오승 곱하기 오. 자, 오를 앞으로 쓰면은 오 곱하기 십의 오승이 된다. 그죠? 그 요렇게 하면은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 십의 오승이란 게 무슨 말이죠? 공이 뒤에 다섯 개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공이 다섯 개, 이, 이 십의 오승이란 뒤에 공이 다섯 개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할 때마다 이게 만약에 십의 십승이라면 공이 열 개가 있는 거예요. 뒤에, 이 뒤에 열 개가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십의 십승이라면은. 그럼 이게 몇 자리 수냐고 물으면은 일단은 이 앞에 있는 이 수하고 요 십의 오승이라 하는 요 일 있죠. 그죠? 일. 요 이거하고 곱해가 일단 먼저 숫자를 만들고, 그죠? 오를 쓰고, 그럼 공이 뒤에 몇 개 있다고? 다섯 개. 그럼 다섯 개니까 둘, 넷, 다섯 개 이렇게. 그러면은 이 다섯 개하고 이 하나 있으니까 여섯 자리가 된다. 그죠? 그죠? 자, 그럼 자리수 문제를 할 때는 반드시 앞에 있는 숫자 요걸 곱하고, 그죠? 그럼 숫자를 이제 적어놔요. 앞에 적어놓고, 그 다음 뒤에 공은 이건 다섯 개 있다는 뜻이죠. 그죠? 그럼 여기 뒤에 공이 다섯 개 붙을 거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 하나 있으니까 합해서 여섯 자리가 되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십의 십승이었다. 예를 들어서 십의 십승이면 공이 열 개 있단 말이죠. 그죠? 그럼 오하고 일은 곱하면 오를 앞에 쓰고 공은 뒤에 열 개가 붙는 거죠. 그럼 자리수는 열한 자리가 되는 거죠. 그죠? 자, 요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에 십일 곱하기 오에 십삼. 자, 그러면은 아까 이나 오가 십을 만든다. 그죠? 그러면 이 두 개 중에 작은 쪽을 맞추려 했습니다. 십일이 작다. 그죠? 그럼 십일을 만들어야 돼요. 이에 십일, 오에도 십일을 만들어 놓고 나머지는 뒤로 빼냅니다. 오에 제곱이 빠지면 되죠. 그죠? 그럼 지수에서 요거 두 개는 빼낼 수 있으니까 이 곱하기 오에 십일 곱하기 이는 이십오다. 그죠? 이십오. 자, 십에 십일이다. 그죠? 곱하기 이십오. 자, 조금 전에 얘기했죠. 그죠? 자, 공이 열한 개 있다는 말입니다. 이게. 그럼 일단 이거하고 뒤에 있는 숫자만 곱해가지고 일하고 이십오를 곱하면 이십오다. 그죠? 그럼 공이 몇 개가 있다, 이게? 열한 개가 있다네, 열한 개. 그럼 몇 자리 수냐고 물었으니까 열한 개에다가 두 개를 더하면 되죠. 그죠? 그럼 두 개 더하기 십이라니까 열세 자리가 되는 거예요. 요렇게 풀면 됩니다. 요렇게. 열세 자리. 자, 그 다음에 자, 서술형 칠 번. 자, 십사 번.
자, 일 번. 요거는 뭐 간단하니까 바로 할게요. 자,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x, 어, 이 엑스 빼기 y, 빼기 x 더하기 삼 와이, 마이너스 사 엑스다. 그죠? 자, 여기 곱해 들어가면 되죠. 그죠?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 삼 엑스와이. 자, 이 마이너스 있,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하고 이걸 가로로 크게 할게요. 자, 곱해 들어가면 된다. 그죠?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빼기 십이 엑스와이. 자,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십, 아, 삼이다. 그죠? 삼 엑스와이 플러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와이다. 그죠? 자, x제곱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엑스와이 계산하면은 십오 엑스와이다. 그죠? 자, 여기 답이 되겠죠. 그죠? 자, 쉬운 거는 좀 빨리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 엑스 제곱 빼기 오 엑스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빼기 칠. 자, 일단은 요거부터 계산해야 되겠다. 그죠? 자, 그럼 이거부터 밑에 바로 계산할게요. 오 엑스. 자, 마이너스 이가 바로 들어갈게요. 플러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가 곱해 들어가면 마이너스 육 엑스. 들어가면 십사가 된다. 그죠? 지금 이것만 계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정리하면은 이 엑스 제곱, 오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x 더하기 십사다. 그죠? 요거 정리가 끝났다. 그죠? 그럼 다시 한번 더 적어볼게요. 오 엑스 제곱 빼기 이 엑스 제곱 빼기 x 더하기 십사. 요렇게. 자, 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더하기 x 빼기 십사. 자, 삼 엑스 제곱 더하기 x 빼기 십사. 이렇게 된다. 그죠? 답은 여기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오 번. 자, 십오 번을, 자, 이 숫자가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제가 다시 적었습니다. 자, 시, 어, 십오 번에 서술형 팔 번. 자, A 다음에 여기에다 뭘 하냐면 곱하기를 해가지고, 어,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입니다, 이게. 자, B를 지나서 곱하기 마이너스 y입니다. 자, C를 지나면, 지나고 나서 뭘 해야 되냐면 나누기 삼 엑스와이 제곱. 값이 결과가 일이 나옵니다, 일이. 자, 에이비씨로 가는 겁니다. 자, 그럼 해볼게요. 자, A에다가, 그죠? 자, A에다가, 자, 들어갈게요. 아, C, 어, 자, C부터 계산할게요. 그냥 거꾸로 들어가면 되니까, 그죠? 자, C에서 나누기 했는데 일이 나왔잖아요. 그죠? C 나누기 삼 엑스와이 제곱은 일이다. 자, 나누기는 오른쪽으로 하면 곱하기다. 그죠? 그럼 바로 삼 엑스와이 제곱이다. 그죠? 자, C는 찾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B는 B에다 이걸 곱해서 C가 나왔잖아요. 그죠? B 곱하기 마이너스 Y가 삼 엑스와이 제곱이 나왔으니까 B는, 자, 요걸 나누면 된다. 그죠? 나누면 하나 없어지고 마이너스 바로 삼 엑스다. 그죠? 자, A는 A 곱하기, 자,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이니까 이거는 이십오 엑스의 제곱이다. 그죠? 는 마이너스 삼 엑스다. 그죠? 자, A는, 자, 이거를 나누면 분모로 들어가면 되겠다. 그죠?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된다. 그죠? 자, 약분하니까 이십오 엑스분의 마이너스 삼 이러면 되겠다. 그죠? 자, 답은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서술형 구 번. 자, 어떤 식에서 요걸 뺐더니, 아, 빼야 되는데 잘못해서 돼서 여기 됐다. 자, 그럼 해볼게요. 어떤 식을 네모라 해볼게요. 네모. 자, 네모에서 빼야 되는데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빼기 x 더하기 오. 자, 요렇게 어, 항이 여러 개일 때는 반드시 가로를 해야 됩니다. 요렇게 계산해야 되는데 모르고 더해버렸습니다. 이렇게. 자, 했더니 여기 나와버렸습니다. 여기. 자, 어떤 식을 구해라. 자, 일단 그러면 이 네모가 어떤 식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요, 이걸 통째로 그냥 저는 가로와 같이 넘겨버리겠습니다. 이렇게 오른쪽으로. 자, 삼 엑스 제곱 빼기 x 빼기 사 빼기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빼기 x 더하기 오가 된다. 그죠? 자, 삼 엑스 제곱 빼기 x 빼기 사 더하기 이 엑스 제곱 더하기 x 빼기 오가 된다. 그죠? 자, 오 엑스 제곱 이는 없어지고 빼기 구가 된다. 그죠? 자, 어떤 식 일 번은 답이 나왔다. 그죠? 이게 일 번입니다. 일 번. 자, 이 번. 자, 그 다음 바르게 계산해라. 자, 요게 바르게 계산한 거다. 그죠? 요걸 요리 내려서 네모를 여기다 넣으면 된다. 그죠? 자, 오 엑스 제곱 빼기 구 빼기, 자, 가로 바로 풀게요. 더하기 이 엑스 제곱 더하기 x 빼기 오. 자, 그러면 칠 엑스 제곱 더하기 x 빼기 십사. 자, 이 번 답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십칠 번. 서술형 십 번입니다. 십 번. 자, 보니까 <clears throat> 자, 그림을 그냥 바로 그, 그려볼게요. 원기둥이 있고 이렇게. 자, 반지름이 A고 높이가 삼 에이입니다. 자, 여기에 가득 찬 요것을 갖다가 이 부피를 자, 원뿔에 부었습니다. 이렇게 원뿔에. 그러니까 밑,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이 에이입니다. 이 에이. 자, 그럼 높이를 지금 구하라는 거예요. 높이 H로 구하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원기둥의 그 부피를 계산하는 방법은 알에이치. 자, 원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다. 그죠? 자, 밑넓이 곱하기 높이. 자, 밑넓이는 원의 넓이다. 그죠? 파이 알 제곱 곱하기 H. 자, 여기 되겠다. 그죠? 즉, 파이 알 제곱 H입니다. 자, 원뿔의 부피는 원뿔의 부피. 자, 반지름이 R이고, 그죠? 높이를 H라고 칩시다. 원뿔은 뿔의 삼분의 일입니다. 뿔의 삼분의 일. 원뿔은 뿔의 삼분의 일이에요. 자, 부피는 뿔은 삼분의 일이 들어간다 그러죠. 그죠? 그럼 밑넓이 곱하기 뿔은 무조건 앞에 삼분의 일이 들어가면 됩니다. 곱하기 높이가 됩니다. 자, 삼분의 일 곱하기 원의 넓이 곱하기 H. 즉, 삼분의 일 파이 R 제곱 H가 된다. 그죠? 자, 그럼 해볼게요. 자, 요거 부피는, 자, 밑넓이 곱하기 높이니까 파이 반지름 A다. 그죠? A 제곱 곱하기 삼 에이다. 그죠? 자, 그럼 파이 A 제곱이 삼 에이니까 삼 파이 A 세제곱이 된다. 그죠? 요렇게 되겠다. 그죠? 자, 요거 부피는, 자, 뿔은 삼분의 일이 들어간다 했죠. 그죠? 밑넓이가 파이 이 에이의 제곱 곱하기 높이다. 그죠? 자, 그러면은 이게 사 에이 제곱이고 삼분의 사 파이 A 제곱 곱하기 H다. 그죠? 이거 두 개 같다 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삼 파이 A 세제곱 삼분의 사 파이 A 제곱 곱하기 H다. 그죠? 자, 그럼 H를 구하려면은 요거를 이쪽으로 넘겨야 되겠다. 그죠? 자, 요거 넘기기 전에 이거 위로 다 올릴게요. 삼분의 사 파이 A 제곱이다. 그죠? 요렇게.
자, 그러면은 이걸 역수를 곱하면 되겠죠. 그죠? 삼 파이 a 세제곱 곱하기 사 파이 a 제곱 삼는 h다. 그죠? 자, 파이 없어지고 a 제곱 하나 없어지고 a 남았다. 그죠? 그럼 사분의 구 에이만 남았다. 그죠? h. 자, 답은 사분의 구 에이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여기까지 해서 어, 동진중학교 어, 이천이십삼 년 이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